요즘 날씨가 많이 따뜻해져서 봄나들이 계획을 세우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번 주는 우리 고장 인천의 색다른 모습을 볼 수 있는 사진전으로 오시면 어떨까요? 제가 서 있는 이곳이 인천문화예술회관입니다. 한국디지털사진가협회에서 사진전이 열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월 8일 한국디지털사진가협회에 속한 사진작가 5인들의 사진 전시가 예술회관 미추홀 전시관에서 열렸습니다. 사진 찍는 즐거움을 시민들에게 알리기 위해 기획된 이번 전시회는 한국디지털사진가협회에서 주관했습니다. 특히 인천지부는 2009년 창립해 온라인과 오프라인 등에서 왕성한 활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따뜻한 배경을 좋아하시고 어떤 분은 인생의 황혼적인 그 분위기를 좋아하시고 또 한 분은 인생의 해학적인 것을 사진으로 표현했고 저 같은 경우는 애들의 맑은 꿈을 표현했습니다. 그래갖고 우리가 타이틀을 오인의 색이라고 타이틀을 걸었습니다.
작품은 캄보디아의 아이들, 금라만상, 목각, 꿈, 스쳐 지나가는데, 시간을 품다 등으로 인천의 모습은 먼 미래와 현실이 공존하는 다이나믹한 모습과 봄의 따스함, 또 시간이 멈춘 것 같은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국디지털사진가협회에서는 시민들에게 시각적 즐거움뿐만 아니라 마음의 여유를 느낄 수 있는 역할을 해나간다고 합니다.
카메라라는 도구를 이용해서 자신이 원하는 순간을 남기는 것. 순간은 지나가지만 사진은 영원히 우리 곁에 남습니다. 그래서 그 순간을 추억하게 도와주죠. 우리 고장 인천의 사진전을 보시면서 그 즐거움 역시 사진으로 남겨 오랫동안 즐거움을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상 시민기자 김보라였습니다.